나 기분 안 좋다, 가라. 뭘? 장난하냐? 너 이 영화에 진선규 배우가 어울린다고 생각해? 영화랑 이미지가 안 맞잖아. 아무리 촬영이 급하다 그래도 네 배우를 이렇게 끼워 넣는 건 말이 안 되지. 신업 안 봤니? 겉모습은 상남자지만 속은 한없이 유약한 외강 내유형 캐릭터야. 이건 이희준밖에 못해. 하긴 너처럼 스케줄만 맞으면 다 되는 줄 아는 그런 기계적인 매니저가 뭘 알겠니? 어쩜 그렇게 목적도 비전도 없이 대충대충. 여정 선배 영화 놓친 게 그 증거 아니겠냐? 아무튼 난 너랑 달라서 한번 하겠다고 한 건 꼭 해내거든. 희준 선배 이 영화 꼭 하게 할 거니까 넌 알아서 네 배우 정리해.